시대는 변하지만 다음 세대를 향한 기대와 소망은 항상 진행형입니다. 그래서인지 다양한 방법론과 현장의 소리를 담은 책들이 나오곤 합니다. 하지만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강제로 맞이한 한국교회는 이제 언택트 시대에 걸맞는 방법론이 시급해졌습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만날 수 없게 현장이 사라졌고 이전보다 전도와 양육이 훨씬 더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이럴 때일수록 본질에 집중하면서 다음 세대를 세워야 한다고 강력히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을 따라 매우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해결 방안과 대안을 제시합니다. 다음 세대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다음 세대의 위기와 원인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방법론을 전개합니다. 새로운 도전을 만난 교회와 가정 가운데 이 책을 강력히 권하고 싶습니다. 이 책을 통해 이 땅의 다음 세대가 허다한 무리와 같이 일어나 기적을 꿈꾸는 위대한 세대가 되길 기도합니다.